네, 레고 장인 채소골렘입니다. 예, 어제죠? 블리자드 기어 스토어에 레고 오버워치 공개되었는데요. 제품 번호 75987 옴닉 스킨 바스티온. Bricks는 182조각이고요. 가격은 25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약 29,000원입니다. 레고 오버워치 첫 번째 제품으로 공개와 동시에 블리자드 기어 스토어 한정으로 판매가 시작되었는데요. 정보에 따르면은 블리자드 스토어에만 한정적으로 판매를 하는 거라 마트에서는 구하기가 어렵고 여기에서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는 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. 기껏 기다렸는데 <laughs> 이게 바스티온이라고? 게임상의 이 옴닉 사태 스킨인 거는 알겠는데 적어도 헐크버스트만큼의 퀄리티 정도는 보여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미지만 보고 까는 건 아니다 싶어서 저 사진들을 토대로 만들었지! 이름하여 발매 전에 리뷰해 버리기! 색상은 무시하고 없는 부품들은 대체하여 만들었는데요. 안에 조립법이 틀릴지도 모르겠지만 외관은 거의 98% 똑같이 만들었습니다. 레고 장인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는 박스아트만 보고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죄송합니다. 먼저 전체적인 모습을 둘러볼게요. 움직임은 발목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, 다리 움직일 수 있고, 허리 좌우, 팔, 어깨 각주, 목관절이랑 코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네요. 오른팔은 아시다시피 누르면 발사되는 기믹. 어머나.
We are Venom.
미니 피규어의 크기는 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. 약 3개 쌓였을 때의 크기, 미니 피규어 3개 정도 높이의 크기네요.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거 까기 바빴지만 만들면서 계속 들었던 생각은 조립이 굉장히 재밌었다였어요. 이 역관절 다리부터 시작해서 몸통, 팔 전부 단순하지만 굉장히 크기에 맞게 정교하게 로봇 표현이 되었어요. 그리고 조립하면서 재밌었던 게 만들면서 이렇게 여러가지 좀 포즈 좀 취해 보려고 하는데 역관절이고 여기 포도 뒤에 있어서 무게중심이 잘 안 잡혀가지고 이게 잘 쓰러지더라고요. 이걸 디자인한 디자이너도 이걸 느꼈는지 이 제품에 이렇게 밑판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바스티온 왼쪽 다리 아래에 요런 클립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밑판에 고정해서 바스티온이 좀 더 자유로운 포즈를 취해도 쓰러지지 않게 표현해놨습니다. 물론 이 얼굴과 이 가니메다스라고 표현한 이 <laughs> 새 모양 이 가니메다스라고 표현을 한 건데, 레고도 새 피규어 조형이 많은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밖에 없지만 대략 이렇게 새 미니 피규어를 약간 그 가니메데스 색깔로 이렇게 좀 바꿔서 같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굉장히 그래도 더 어울렸을 텐데, 색까지 레고로 이렇게 표현해버리니까 뭐 새도 로봇인지 좀 이건 좀 많이 아쉬워요. 아쉬운걸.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궁극기인 탱크 변신, 이렇게 열리기도 하고 하니까 변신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디 볼까요? 탱크 개뿔! 예, 변신 안 됩니다. 변신 기능 없어요. 그냥 좀 움직이는 부분이 많은 것 뿐이에요. 예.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옴닉 사태 때의 이 바스티온 기체들은 탱크로 변신을 못했었나? 여튼 옴닉 사태 스킨이다 보니까 못한 거라고 생각하고 싶네요. 네, 많은 분들께서 작게 나와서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거 저도 알고 있는데요. 저도 그중 한 명이고요. 근데 바스티온도 오버워치 캐릭터이기 때문에 너무 동떨어지게 커져버리는 것보다 앞으로 나올 영웅들과 조화롭게 크기 균형을 맞추기 위해 레고사에서 이런 크기를 선택한 게 아니었을까 싶네요. 이렇게 생각하고 보면은 마냥 작다는 게 싫다고는 할 수는 없겠죠. 대략적인 외형 폼은 다 둘러봤는데요. 그런데 여기서 제일 아쉬웠던 얼굴을 제가 한번 대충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바꿔봤습니다. 대충 그냥 손 가는 대로 만들어가지고 좀 많이 부족하긴 한데, 그래도 제품으로 나온 얼굴보다는 그래도 좀 낫지 않나요? 와, 아니면 말고. 자, 오늘 이렇게 누구보다 빠르게 75987 옴닉 바스티온을 리뷰해봤습니다. 조금이나마 궁금증이 풀리셨길 바라고요. 이 바스티온 조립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내일 조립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조립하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 기대해주시고요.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끝!